수학공장.
오늘은 단항식의 계산 문제를 같이 풀어보자.
얘들아, 1번 문제부터 같이 보자. 이 문제에서는 단항식의 곱셈 문제들이 나와 있지? 1번 7a 곱하기 3b를 계산해보면 이렇게 분리해서 써볼 수가 있고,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7 곱하기 3은 21이고 a 곱하기 b는 ab이므로 정답은 21ab라고 정리할 수 있어. 1번의 답은 21ab로 써줘. 그 다음 2번 마이너스 x 곱하기 2y를 계산해야 하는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분리해서 써본 다음에 계수끼리 문자끼리 정리해봤어. 마이너스 1 곱하기 2는 마이너스 2이므로 마이너스 2 곱하기 xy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2xy로 구했어. 2번의 답은 마이너스 2xy로 정리하면 되겠지? 3번 2분의 1a 곱하기 8b 곱하기 마이너스 4a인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전부 다 분리해서 쓴 다음에 계수끼리 문자끼리 모아줘. 그러면 이렇게 약분할 수 있고 a 곱하기 a를 a제곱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16 곱하기 a제곱 b가 되겠지? 정답은 마이너스 16a제곱 b야. 3번의 답은 마이너스 16a제곱 b라고 써줘. 그 다음 4번 2x 곱하기 마이너스 3y 곱하기 5x 곱하기 6분의 1y 곱하기 3x인데 이렇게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하고 역시 약분해줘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약분한 다음 계산하면 계수는 마이너스 15가 되고 x를 3번 곱한 것은 x세제곱, y를 2번 곱한 것을 y제곱이라 하면 마이너스 15 곱하기 x세제곱 곱하기 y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5x세제곱 y제곱으로 구하면 되겠지? 4번의 답 마이너스 15x세제곱 y제곱으로 써줘. 그 다음 2번. 이 문제도 역시 단항식의 곱셈이야. 그런데 조금 더 복잡해졌지? 1번 문제부터 풀어보자. 여기서는 바로 계수와 문자를 분리해서 적어볼게. 이렇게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했는데 계수의 곱셈은 약분해서 계산하면 되고 a 곱하기 a 4제곱은 a 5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a 5제곱 b로 구할 수 있어. 1번의 답 이렇게 정리해줘.
그 다음 2번. 마이너스 5x제곱 y 곱하기 20분의 1xy 세제곱을 계산해야 하는데 이것도 역시 같은 종류끼리 정리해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5 곱하기 20분의 1은 이렇게 약분해서 계산하면 되고 x제곱 곱하기 x는 x세제곱, y 곱하기 y세제곱은 y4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x세제곱 y4제곱이야. 2번의 답 마이너스 4분의 1 x세제곱 y4제곱으로 정리해줘. 그 다음 3번. 2a제곱 b 곱하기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4a를 계산하면 되는데 이것도 역시 계수끼리 문자끼리 정리해줘야겠지? 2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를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가 두 개이므로 둘 다 플러스가 될 거고 a제곱 곱하기 a는 a세제곱, b 곱하기 b제곱은 b세제곱이니까 결과는 8a세제곱 b세제곱이야. 3번의 답 8a세제곱 b세제곱으로 써줘. 그 다음 4번. 3분의 1 x세제곱 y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6x 곱하기 18분의 1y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했어. 계수의 곱셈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서 계산하고 x세제곱 곱하기 x는 x4제곱, y제곱 곱하기 y는 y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1 x4제곱 y세제곱이 되겠지? 4번의 답은 마이너스 9분의 1 x4제곱 y세제곱이야. 이제 단항식의 나눗셈 문제로 넘어가 보자. 이 문제들은 분수꼴로 나타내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어. 1번은 20a 세제곱 나누기 4a인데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낸 다음에 분리해서 적어보자. 그러면 20과 4는 이렇게 약분할 수 있고 분모에 있는 a와 분자에 있는 a를 이렇게 하나씩 지울 수가 있어. 그러면 결과는 5a 제곱이 되겠지? 1번의 답은 5a 제곱이야. 2번도 마찬가지로 풀 수 있는데 3x제곱 y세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xy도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낸 다음에 곱셈기호를 써서 나타내 볼게. 여기서도 분모에 있는 x와 분자에 있는 x가 하나씩 지워지고 분모에 있는 y와 분자에 있는 y도 하나씩 지워져. 따라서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3xy 제곱이겠지? 2번의 답 마이너스 3xy 제곱이야.
그 다음은 마이너스 2a 4제곱 b 나누기 6a제곱 b 세제곱인데 일단 분수 형태로 나타낸 다음에 곱셈 기호를 이용하여 나타내보자. 이렇게 약분하고 분모에 있는 a 2개와 분자에 있는 a 2개가 이렇게 지워지면 분자에만 a가 2개 남겠지? 또 분모에 있는 b 1개와 분자에 있는 b 1개를 사이좋게 약분하고 나면 분모에만 b가 2개가 남아. 이제 간단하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3b제곱분의 a제곱이 되고 3번의 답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 다음 4번 6x세제곱 y5제곱 나누기 9x 9제곱 y제곱. 이 식은 역시 분수꼴로 나타낸 다음에 곱셈기호를 이용하여 나타내보자. 이제 약분만 잘하면 되는데 계수끼리 이렇게 약분하고 x는 분자에 3개, 분모에 9개 있으니까 사이좋게 3개씩 약분할 수 있어. 그러면 분모에만 6개가 남겠지? 또 y는 분자에 5개, 분모에 2개가 있으니까 사이좋게 2개씩 약분하면 분자에만 3개가 남아. 이제 정리해보면 3x 6제곱분의 2y 세제곱. 이렇게 4번의 답도 구해봤어. 그 다음 문제도 단항식의 나눗셈 문제인데 이번에는 분수꼴로 나누거나 나누는 식이 두 개인 경우야. 첫 번째는 마이너스 3a 나누기 a제곱분의 3인데 나누는 식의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하는 방식으로 계산해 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3a 곱하기 3분의 a제곱이겠지? 여기서 이렇게 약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a 세제곱으로 답을 구할 수 있어. 1번의 답은 마이너스 a 세제곱이야. 그 다음 2번 xy분의 5 나누기 3x분의 y 세제곱도 나누는 식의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하자. 그러면 xy분의 5 곱하기 y 세제곱분의 3x이고 이렇게 분모와 분자에서 x를 한 개씩 지우고 이렇게 y 4제곱분의 15로 정리할 수 있어. 2번은 y 4제곱분의 15라고 써줘. 3번 8a 7제곱 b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4a 세제곱 나누기 b. 이 경우도 나누는 식의 역수를 곱하는 방법으로 계산해보자. 8a 7제곱 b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4a 세제곱분의 1 곱하기 b분의 1 이라고 정리한 다음에 약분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지? 먼저 계수끼리 이렇게 약분하고 a가 분모에 3개, 분자에 7개 있으니까 이렇게 3개씩 약분하고 또 b는 분모에 1개, 분자에 2개니까 1개씩 지워주면 되겠지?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2a 4제곱 b가 되고 3번의 답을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그 다음 4번 y분의 2x 나누기 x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6분의 7x 세제곱 y 4제곱. 이것도 역시 나누는 식의 역수를 곱하는 방법으로 계산해 볼게. y분의 2x 곱하기 x제곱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7x 세제곱 y 4제곱분의 6 이라고 쓰고 약분을 해줘야 하는데 이렇게 분모와 분자에서 x를 한 개씩 지워줘. 그 다음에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7x 4제곱 y 5제곱분의 12가 되고 4번의 답도 이렇게 똑같이 정리해줘. 이제 마지막 문제야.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계산 문제들을 풀어보자. 1번은 3a 곱하기 4a 세제곱 나누기 12a 제곱인데 나누기 12a 제곱을 곱하기 12a 제곱분의 1로 바꿔서 정리해줘. 이제 약분해볼까? 숫자끼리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나서 a를 분모와 분자에서 두 개씩 지워주면 결과는 a제곱. 1번의 답은 a제곱으로 써줘. 그리고 2번 7x 세제곱 y 나누기 마이너스 14xy 4제곱 곱하기 8y 에서도 나누기 마이너스 14xy 4제곱을 곱하기 마이너스 14xy 4제곱분의 1로 바꿔서 정리해보자. 이제 7과 14를 이렇게, 2와 8을 이렇게 약분하고 x를 분모와 분자에서 한 개씩 지우고 또 y를 분모와 분자에서 한 개씩, 그리고 또 한 개씩 지우고 나면 마이너스 y제곱분의 4x제곱으로 정리할 수 있어. 2번의 답 마이너스 y제곱분의 4x제곱이야. 3번 마이너스 a제곱 b 전체의 4제곱 곱하기 a분의 2b 나누기 4a 세제곱 b제곱 이라는 식인데 여기서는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보자. 곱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지수를 잘 분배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1과 a제곱과 b의 지수 4를 똑같이 이렇게 분배하여 적어볼 수 있고 마이너스 1의 4제곱은 1, a제곱의 4제곱은 a8제곱이니까 a8제곱 b 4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나누기 4a 세제곱 b제곱을 곱하기 4a 세제곱 b제곱분의 1로 바꿔서 전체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여기서 열심히 약분해주면 돼. 2와 4를 이렇게, 분모에 있는 a와 a 세제곱, 분자에 있는 a8제곱을 이렇게, 분모에 있는 b제곱과 분자에 있는 b4제곱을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2분의 a 4제곱 b 세제곱, 그리고 이것은 2분의 1 a 4제곱 b 세제곱으로 정리할 수도 있어. 3번의 답은 2분의 1 a 4제곱 b 세제곱으로 적어줘. 마지막 4번 25xy 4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2x 세제곱분의 y제곱의 전체의 세제곱 곱하기 10분의 1 xy의 전체의 제곱인데, 여기서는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 볼게. 지수 3을 각각에 분배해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x세제곱의 세제곱 분의 y제곱의 세제곱이 되고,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2의 세제곱은 8, x세제곱의 세제곱은 x9제곱, y제곱의 세제곱은 y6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x9제곱분의 y6제곱이야. 또 이 부분도 계산해줘야 되겠지? 지수 2를 각각에 분배하면 10분의 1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x제곱 곱하기 y제곱이므로 100분의 x제곱 y제곱이야. 이제 전체식을 정리할 때는 초록색으로 썼던 이 식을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해야 하므로 25xy 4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y6제곱분의 8x9제곱 곱하기 100분의 x제곱 y제곱이야. 이제 약분해볼까? 25와 100을 이렇게, 4와 8을 이렇게 약분하고 분모에 있는 y6제곱과 분자에 있는 y4제곱, y제곱을 이렇게 약분할 수 있어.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12제곱이 되겠지? 4번의 답은 마이너스 2x 12제곱으로 써줘. 자, 이렇게 오늘은 단항식의 계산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지? 지금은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적응하기 위해서 일부러 어려운 식들로 연습하는 중인 거야. 이 식들을 모두 풀 수 있게 된다면 나중에 수학 문제를 풀 때 전혀 어려움이 없을걸? 그때까지 열심히 연습해보자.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웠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